안산시 상록구 사동 일삼오이의 오 번지에 위치한 이천십구 년식 빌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릴 매물의 건물 모습이고요. 상세한 내용은 아래 흘러가는 자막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가격 변동이나 매물의 특이사항이 있으면 아래 댓글에 적어놓습니다. 댓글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 층에 위치하고 있지만 최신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구경해 보겠습니다. 정면에 삼 단 신발장 있고요. 오른쪽으로 현관을 나오면 바로 거실이 나오는 구조의 빌라입니다. 거실이 아주 큼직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오 년 정도 지났지만 관리 상태가 정말 좋았는데요. 수리할 곳은 한 군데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 집의 최대 장점은 숲을 보고 있는 조망이었는데요. 거실에서 아주 시원한 조망을 즐길 수 있는 집이랍니다. 숲을 보고 있어서 아주 상쾌한 기분을 느끼게 해주는 집이네요. 네, 다음은 거실 바로 옆으로 있는 안방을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 거실 아트홀도 아주 깔끔하게 만들어져 있네요. 네, 이곳이 안방입니다. 안방도 아주 큼직하게 만들어져 있고요. 창문이 두 쪽으로 나 있어서 채광도 아주 좋은 방이었습니다. 안방 뒤쪽에는 화장대도 멋스럽게 만들어져 있고요. 화장대 위로 작은 세면대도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화장대 바로 옆으로는 안방 욕실도 있는데요. 안방 욕실에는 욕조도 있고 환기창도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역시 관리 상태도 아주 깔끔했고요. 다음은 밖으로 나가서 주방을 구경해 보겠습니다. 주방은 거실과 완전하게 분리되어 있는 구조였고요. 냉장고는 세 대까지 배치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있고요. 싱크대 밑에는 식기세척기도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네요. 주방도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어서 아주 깔끔했습니다. 주방 바로 옆으로는 발코니가 있습니다. 발코니도 길쭉하게 만들어져 있어서 세탁기나 건조기를 배치하기에 아무 무리가 없었습니다. 네, 다음은 거실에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크기 아주 괜찮았습니다. 욕실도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었는데요. 물때 하나 없이 깔끔한 상태였습니다. 욕실 바로 옆으로는 첫 번째 작은 방이 있었는데요. 첫 번째 작은 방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었고 트여있는 창이 있어서 채광도 아주 좋았습니다. 바로 옆으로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두 번째 작은 방도 관리 상태 너무 좋았고요. 이쪽 창도 길 쪽으로 트여 있어서 채광도 아주 잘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안산시 상록구 사동에 위치한 이천십구 년식 준신축 빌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조용한 동네에 원하시는 분이 구입하면 좋겠고요. 일단 관리 상태가 너무 좋아서 바로 입주할 수 있는 집이었습니다. 고장난 곳도 한 곳도 없었고요. 크기도 아주 괜찮으니까 이곳 위치로 빌라 구하시는 분은 구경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왕부동산에서 전해드렸고요. 저는 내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